저는 쉰한 살입니다. 결혼한 지 이십팔 년. 남편은 평생 공무원이었고 두 아이는 다 장성해 집을 떠났습니다. 누가 봐도 무난한 중년의 삶이었죠. 그러나 그 속은 늘 공허했습니다. 이십 년 넘게 가족만 보고 살았습니다. 저 자신이 뭘 원하는지 뭘 느끼는지조차 언제부턴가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저 아내로, 엄마로, 그리고 집안의 그림자처럼 살아왔죠. 그러던 어느 날 사십 년 지기 친구 민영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창민이 사업 망했어. 당분간 신세 좀 져야 할 것 같아. 전 그 말이 반가웠습니다. 사람이 필요했거든요. 외롭다는 말 한마디 못하면서도 누군가 나와 밥을 먹고 웃어줄 사람이 필요했어요. 와, 같이 지내자. 그렇게 민영과 그녀의 남편 창민이 우리 집에 들어왔습니다. 창민은 과묵한 사람이었습니다. 평소에도 별말 없고 존재감도 크지 않았죠. 하지만 같이 지내다 보니 가끔씩 보이는 눈빛, 말투, 제게 집중하는 태도, 어딘가 낯설게 설레기 시작했습니다. 비 오는 저녁, 민영이 외출하고 집에 저와 창민 둘만 남았습니다. 소주 한 병을 꺼내온 창민이 먼저 잔을 권했습니다. 서진 씨는 행복하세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질문이었죠. 그 질문에 처음으로 말문이 막혔습니다. 행복이요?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창민은 조용히 웃더니 말했죠. 저도요. 민영이랑 산지 이십오 년 됐는데 한 번도 손잡아달라고 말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는 제 손등을 아주 조심스럽게 덮었습니다. 불쑥 뜨거운 게 올라왔습니다. 욕망이었을까요? 아니면 그간 눌러온 외로움이 터진 걸까요? 그날 밤 우리는 한 침대에 들었습니다. 남편과는 십 년도 넘게 없던 일이었죠. 창민의 손길은 조심스러웠고 그 속엔 절박함이 있었어요. 저는 그렇게 친구의 남편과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머리가 지끈거렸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웠던 건 민영이었습니다. 민영은 아무렇지 않게 식탁에 앉아 밥을 먹으며 웃었습니다. 야, 우리 남편 어제 술 엄청 마셨지? 웃으며 말하는 그녀를 보는데 내 입술이 덜덜 떨렸습니다. 나는 그날 이후 매일이 불안했습니다. 창민은 태연했고 더 다정해졌죠. 그가 나를 볼 때마다 웃는 얼굴에 묘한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던 며칠 뒤 민영이 밤늦게 저를 불렀습니다.
서진아, 거실 불 꺼진 날. 나 사실 봤어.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창민이 내 방에서 나올 때 봤어. 그녀는 울지도 않았습니다. 화를 내지도 않았고요. 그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린 내일 나갈게. 그녀는 그날 이후 사라졌습니다. 연락도 없었고 창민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남편은 아무것도 몰랐고 아이들은 여전히 엄마를 걱정 없이 대합니다. 하지만 저는 거울을 볼 때마다 제 얼굴이 낯섭니다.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 그리고 친구의 남편과 하룻밤을 보낸 여자. 사람들은 말합니다. 외로움은 죄가 아니다. 그 말 저는 반쯤만 동의합니다. 외로움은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외로움이 다른 사람의 삶을 망가뜨리는 선택으로 이어진다면 그건 죄입니다. 요즘도 비 오는 날이면 그 밤이 생각납니다. 창민의 손길, 그 눈빛, 민영의 마지막 말투. 그 모든 게 아직도 내 귓가에 가슴속에 남아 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픽션입니다. 하지만 어쩌면 당신의 이웃 혹은 당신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딸의 남편과 단둘이 남겨졌을 때 그 사람은 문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믿기 힘든 또 하나의 사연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